허이! 예, 춘향아. 우리 오래간만에 한번 업고 한번 놀아보자.
도련님은 건너방 어머님이 하시면 어쩌려고 그러시오.
건너방에 너희 어머니는 소시적에 우리보다 훨씬 더 하셨다더라. 그러니 우리 한번 업고 놀아보자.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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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야. 사랑이로구나 내 사랑이야. 내 사랑이로다. 내도 내 사랑아. 네가 무엇을 먹으려느냐. 둥글둥글 수박 봉지 깨뜨리고 강릉백정을 무엇이는 발라버리고 붉은 봄복도 간진수로 먹으려느냐.
아니 그것도 나는 실수.
그러면 무엇을 먹으려느냐. 앵두를 주랴 포도를 주랴 귤면 사탕을 해화상을 주랴.
아니 그것도 나는 실수.
그러면 무엇을 먹으려느냐. 광동지지루지거니 외가지 단차를 먹으려느냐. 지금 덜덜 개살고 작은 이도령 서는데 먹으려느냐.
아니 그것도 나는 실수.
저리 가거라 뒷대를 보자. 이리 오너라 앞대를 보자. 아짱아짱 걸어라 걷는 때를 보자. 빵긋 웃어라 입속을 보자. 내도 내 사랑아. 예, 춘향아. 내가 여지껏 널 업어줬으니 너도 날 좀 한번 업어다오.
도련님은 날 가벼워서 업었지만 나는 도련님 무거워서 어찌 업는단 말씀이요.
내가 널 달아 날 무겁게 업어달라더냐. 그저 내 양팔을 네 어깨 위에 올려놓고 너 다니는 대로 징검 다니다 보면 그 안에 재미진 일이 참 많지야. 그러니 한번 업고 놀아보자.
둥둥둥 내낭구
그렇지.
둥둥 내낭구 둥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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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낭군 도련님을 업고 노니 호자가 절로 나 무영차게 몰았나.
좋다. 몰았나 삼하 동접이 졸시고 소상 동정 700리 생을 보아도 좋을 호로구나. 둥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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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랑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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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야. 사랑이로구나 내 사랑이야. 내 사랑이로다. 설마 둥둥 내 사랑이야. 달아 달아 밝은 달아 이 아무리 바빠도 중차에 멈춰 있어. 내일 날 보지 말고 백년여의 밤같이 이 모양이 이대로 늦지 않게 보여다오. 사랑이로구나 내 사랑이야. 둥둥 내 사랑.